사실은 신입이니까 경력이 없거든요. <laughs> 지금 회사들은 다 경력자를 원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경력이라는 게 뭐 다른 회사를 다닌 경력이 아니라 우리가 너를 뽑았을 때 너 바로 업무를 시작할 수 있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뉴비 개발자들이 좀 배우면 좋은 스킬이나 좀 배워야 될 뭐 소양도 괜찮고요.
네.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프로그래머를 지망한다면 당연히 엔진을 배워야 돼요. 게임 프로그래머는 엔진이 생명이다 보니까 엔진을 이제 어떻게 개발하는지 배워야 될 것 같고, 이제 기획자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진 쪽은 사실은 쓸 줄만 알면 되거든요. 이 엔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다는 어떻게 사용한다는 것만 알면 되기 때문에 엔진 쪽에 이제 공부하는 비중은 그렇게 크게 안 가져가도 되지만, 사실은 개발자가 이제 엔진만 다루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문서 작업도 해야 되고 아니면 데이터도 넣어야 되고 뭐 기타 등등 뭐 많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쓸 수 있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게임에서는 엑셀 써야 되니까 엑셀은 기본적으로 다룰 수 있어야 되고, 이제 요즘은 또 구글 드라이브 쓰는 회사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구글 시트 쓰기 때문에 이제 구글 앱스크립트라고 이제 또 구글 시트에서 쓸 수 있는 스크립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배워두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컨텐츠 쪽이나 UI 쪽 담당하시면 피그마는 당연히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이슈 관리 같은 것들을 지라로 거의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라라는 툴도 어떻게 쓰는지 뭐 최소한 아 이게 뭐다 정도는 알 수 있을 정도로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라. 요새 또 엑셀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흔히 이제 VBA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저는 이제 이런 영역을 어떻게 보면 이제 신입이 가질 수 있는 좀 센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좀 이렇게 새로 입사하시는 분들에 대한 엑셀 능력이 좀 어떤지도 좀 궁금하고요. 이런 게 좀 아쉬웠다. 그리고 이런 VBA 같은 것들이 실제 이제 게임 회사에서 어떻게 좀 쓰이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신입들 중에 VBA를 쓸 수 있는 분은 극히 드물고요. 거의 없어요.
네.
없다고 보시면 되고, 본인이 이제 밸런스 쪽을 담당하고 싶다라고 지망하시는 분들은 VBA를 이제 기본 소양으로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회사 내에서는 사실 VBA라는 것 자체가 엑셀에서 쓸 수 있는 스크립트 언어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것들을 자동적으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쓰는 언어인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엑셀의 데이터가 뭐 몇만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특정한 데이터만을 뽑아내고 싶다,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마 대부분 같은 경우는 함수로 처리를 하겠지만 함수로 처리할 수 없는 고차원적인 조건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네네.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 VBA를 써서 도움을 받아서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걸 쓰게 되면 사실 그걸 도움을 안 받았을 때는 어느 정도 수작업이 들어가야 돼서 뭐 본인이 뭐 한 반나절 정도 해야 되는 게 있다면, 이제 그걸 썼을 때는 그게 뭐 30분으로 끝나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이 이루어집니다.
<laughs> 예전에 한번 이렇게 이게 VBA가 한참 이렇게 온라인 그런 교육 기관 쪽에서 좀 핫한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남들은 이렇게 야근하고 막 하고 있는데 본인은 이제 이렇게 커피 한 잔 딱 마시면서 <laughs> 딱 프로그램 딱 돌려놓고 뽑아내는 게 이제 뭔가 능력 있는 신입처럼 보여지는 것도 있었는데 실제로 vba 기술이 되게 중요하군요.
네, 맞아요.
자, 아까 전에 간단하게 구글 앱 스크립트를 잠깐 얘기해 주셨어요. 이게 좀 어떤 기능이고 좀 이거 배우면 어떤 게 좋은 건가요?
쉽게 얘기하면 VBA예요. <laughs> 구글 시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VBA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VBA보다는 좀 더 이제 기능이 확장된 그런 이제 스크립트 언어고, 이제 엑셀 같은 경우는 VBA 쓰면 이제 그 엑셀 문서 하나에서 이제 처리가 되고 접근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안 되잖아요.
네.
로컬이다 보니까.
그렇죠. 예.
근데 구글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상에 있는 거다 보니까 이제 그걸 사용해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문서를 공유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이 저희가 이제 인터넷에다 주소를 치듯이 그렇게 치면 이제 거기에서 문서를 갱신한다든지 아니면 문서에다가 뭔가를 한다든지 그런 서로서로 이제 상호 이제 반응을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좀 더 확장된 버전의 VBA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개발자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로는 이제 엑셀 같은 경우는 로컬에서 작업을 한다면 이제 이 그 구글 앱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온라인상에서 이제 같이 공유를 하면서 동시 작업이 가능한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두 개의 기능적인 차이는 없다고 보면 될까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사실 이제 피그마에 대한 흐름도 그렇고 최근의 추세는 아무래도 협업인 것 같아요. 그럼 이 협업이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게임 회사에서는 협업을 어떻게 하고 좀 어떤 것들이 어렵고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게임 회사가 규모가 커지면 사실 협업이 <laughs> 쉽지 않거든요. 그 규모가 커지면 협업을 또 할 수밖에 없는데 협업이 쉽지가 않아요.
네네.
작은 회사는 사실 혼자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협업이 그만큼 더 줄어들죠.
네네네.
그리고 사람이 적다 보니까 당연히 협업하기도 편할 거고. 네, 그러다 보니까 큰 회사 같은 경우는 프로세스로 정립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게 되면 다음에 이 일을 무조건 해야 되고 그 다음은 이겁니다라고 정해진 라인에 따라서 제조 공장처럼 그렇게 작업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결과물들을 전달한다든지 전달받는다든지 피드백을 주고받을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피그마라든지 그런 협업들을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네네. 아무래도 이런 업무적인 부분도 있을 텐데 또 대표님으로도 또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게 나의 개인 성과보다는 팀의 성과, 그리고 팀의 성과보다는 회사의 성과들을 고민할 수밖에 없을 텐데 게임 회사에서 이런 노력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주니어가 그런 걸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
네네.
일단 그거는 시니어 정도 되면 이제 그때부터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주니어 단계에서는 자기가 잘하면 다 자기 성과예요.
네네.
<laughs> 그죠? 그리고 자기가 못하면 그거는 팀장님 잘못인 거고요.
네네.
네, 그렇게 되는 거라서 크게 의미가 없고, 이제 시니어부터는 본인이 주니어를 한두 명을 데리고 일을 하게 될 거예요.
네네.
그러면 본인이 아무리 잘하더라도 자기가 데리고 있는 이제 주니어가 잘 못했다 그러면 본인의 관리 책임이 되거든요. 팀장님은 당연히 시니어를 또 몇 명 데리고 있으니까 책임이 점점 커지겠죠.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주니어는 아무 생각할 필요 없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본인이 일을 잘하는 거는 기본인 거고, 밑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일을 더 잘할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이제 기초적인 역량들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신입이 이런 부분에서 이제 경력을 또 쌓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경력은 좀 어떻게 쌓는 걸까요?
사실은 신입이니까 경력이 없거든요. <laughs> 경력이 없는데 지금 회사들은 다 경력자를 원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경력이라는 게 뭐 다른 회사를 다닌 경력이 아니라 우리가 너를 뽑았을 때 너 바로 업무를 시작할 수 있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뭔가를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해요. 나 신입이고 아는 사람도 없고 이거 어떻게 쌓여 하면 사실 좀 되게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게 게임 잼이라는 것도 있고 뭐 해커톤이라는 것도 있고 해서 어딘가에 신청해서 다른 사람들이랑 팀을 이뤄서 프로젝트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참여하셔가지고 이제 그런 경력을 쌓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즘 학원 가면 팀 만들어 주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내가 기획이다 그러면 프로그래머랑 이렇게 뭉쳐가지고 팀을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학원을 잘 이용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도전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도 있으세요. 게임 회사의 제한 연령 같은 게 있나요?
일단 저도 되게 늦게 시작했거든요. 제가 이제 기획으로 저는 처음 시작했는데, 제가 기획 처음 입사했을 때가 32이었어요. 되게 늦은 편이죠. 근데 사실 게임 회사에 나이 제한 같은 건 없어요. 네, 나이 제한은 없고 그냥 40살이 넘으면 치킨을 튀길 수도 있다? 이 정도인데, 네.
<laughs> 네.
근데 대신에 입사에 있어서는 나이가 좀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아무래도 같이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팀장님이 뭐 저보다 나이가 많다든지 그러면 저 어린애를 뽑는 게 자기가 다루기가 쉽기 때문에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는데, 또 신경 안 쓰시는 팀장들도 많아서 크게 뭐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의외로 나이는 또 중요하지 않군요. 결국은 능력이 중요한 거군요.
맞아요.
실제 40 넘어가면은 개발자 치킨 튀겨야 됩니까?
일단 저도 이미 40이 넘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40 넘어도 치킨을 안 튀기셔도 될 것 같고, 지금은 한 50 넘으면 튀겨야 되지 않을까. <laughs>
<laughs> 10년이 연장된 걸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